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은 11월 11일 월요일 저녁 여러분들과 또 XRP 관련된 이야기 중에서요. 여러분들은 XRP 얼마나 가면 만족하시겠습니까? 4년의 고생한 끝에 담아두는 XRP에 대한 목표가 한 $1,000 정도면 괜찮으시겠습니까? 오늘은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는 XRP $1,000를 끌어올릴 수 있는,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5가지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 조건을 하나하나 체크를 해 나가면서 지금 현재 트럼프 정부에서 이 5가지 조건을 과연 맞출 수 있는지, 만약에 이것이 맞추어진다면 XRP $1,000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자, 어떠한 내용인지 그 5가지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영상에선 공장장의 계좌가 실계좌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제가 직접 트레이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트레이딩에 대한 포트폴리오 이런 걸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타점도 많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영상 후반에 실계좌 오픈하면서 그 내용들까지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다 되셨으면요, 본격적으로 공장장 영상 들어가 보죠. 여러분들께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부분 감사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문자로 감사라고 보내주십시오. 예, 전송하고 스타벅스 무료 쿠폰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10분에게 모든 메뉴 주문 가능한 스타벅스 VIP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스타벅스 가서 단순히 아만 드시는 것이 아니라요, 지금 보시는 모든 음료들 다 사용할 수 있게끔 VIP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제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010-2429-5330, 010-2429-5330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스타벅스 VIP 쿠폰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내용 들어가 볼까요? 예, 보세요. XRP를 $1,000로 끌어올릴 수 있는 5가지 주요 요소입니다. XRP에 대한 $1,000 목표 가격은 여전히 매우 야심차지만 5가지 강세 요인이 이 방향으로 나아가는 촉매 역할을 할 수 있다. XRP는요, 다들 아시다시피 2018년도에 가장 큰 높은 가격이죠. ATH인 3.31달러를 기록을 한 이후에 엄청난 급락이 나왔죠. 뭐 다들 아시다시피 SEC, 게리 겐슬러 엄청난 소송으로 인해서 그때부터 하향길을 걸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2년 동안 1달러도 회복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평론가들은 1000달러까지 갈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가격이 0.538달러로 책정되고 있고 1000달러가 만약에 되려지려면 18만 5773%입니다. 천문학적인 증가가 필요하고요. 두 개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1857배. 여러분들이 만약에 1000만 원을 넣으면 185억인가요? 아무튼 18억 5천도 좋고 185억도 좋은 정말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최고의 가격이라는 거죠. 자, 그 가격을 위한 첫 번째 XRP 원장의 스마트 계약입니다. 자, 리플의 스마트 계약 노력이 $1,000를 갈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라는 겁니다. XRP 랩저에서요, 이더리움 가상머신은 EVM 사이에 sidechain을 출시를 해서 탈중앙화 어플리케이션의 스마트 계약을 지원할 계획이다. 이것은 리플 또는 기본적인 스마트 계약을 통해 프로그래밍 가능성을 모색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개발은 탈중앙 DeFi를 유치를 해서 XRP의 사례를 확장하며 가격 상승에 견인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뭐 두 번째, 여러분들 뭐 이게 더욱더 전 중요해 보입니다. RAUSD stable coin이죠. XRP 1달러와 같은 화폐로서의 가치를 갖는다. 뭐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현재 출시가 이미 되었고요. 규제 승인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 바로 승인을 누가 해줍니까? SEC가 해주죠. SEC 예, 곧 정리될 판이죠. 그리고 IPO입니다. IPO는 상장을 하게 되면 당연히 XRP에 대한 가치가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미국에서 여전히 IPO가 상장 가능하다. 이 역시 법적인 분쟁이 마무리가 되어져야 되는데 이것도 역시 SEC가 붕괴가 될 거기 때문에 가능해 보인다. 연장선이네요. SEC 붕괴로 인해 현물 ETF 출시가 사실상 될 것으로 지금 되어지고 있죠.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야심차게 SEC의 붕괴를 BBC 방송에서 얘기를 했고요. 그것으로 인해 현물 ETF 출시, 이것을 누가 진두지휘한다? 블랙록이 역시 진두지휘할 예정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1억을 했던 블랙록의 진두지휘 거의 폭등 랠리다. 끝으로 이 부분은 뭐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요. 전통 금융시장에 XRP 채택이 증가되고 있죠. 그리고 이것이 빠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뭐죠? 싸다. 그래서 글로벌 단의 국제화폐 거래 같은 경우에는요, XRP에 대한 채택이 엄청나게 증가가 되고 있고요. 현재 법원이 XRP 증권이 아니라는 판결을 내렸기 때문에 이것이 사용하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SEC의 붕괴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을 더욱더 촉발시킬 것이다. 자, 지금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 이유가 $1,000로 갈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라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야기를 드렸지만 <laughs> 다섯 가지를 안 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만약에 해리스 부대통령이 되었다면 불가능했었겠지만 이미 트럼프가 당선이 되어졌기 때문에 이것은 실현 가능하다. 즉 XRP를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 XRP 많이들 사시면 되겠고요. 지금 XRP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코인들이 들썩이고 있다. 그래서 공장장에 제가 포트폴리오 오픈을 할게요. 그 포트폴리오를 보시고 여러분들도 많은 거래를 통해서 큰 수익들 내시면 좋겠고요. 뭐 원하시면 제 포트폴리오도 공유도 가능합니다. 조금 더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많은 분들이 제 계좌를 좀 보기 원하시더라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제 계좌고요. 예, 저도 뭐 처음부터 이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혹시나 해서 이제 해본 거고, 일단은 평가손익 한 7,600 정도 좀 나오고 있고요. 어제 대비해서는 한 800, 1000 정도 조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 보유자산 목록 <laughs> 제가 지금 살짝 살짝 보여드리고 있고요. 아, 어제 제가 지금 어제 한번 볼게요. 6,400 정도 지금 나왔죠. 예, 팩트체크 좀 해드리려고 또 하도 말들이 많아서 6,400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7,600이죠. 예. 조금 더 벌었습니다. 힘든 시장이에요. 변동성도 큽니다. 하지만 일단은 제일 좀 많이 는 건 도지입니다. 도지. 제가 얘기해드렸죠. 도지가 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시바. 예, 시바가 조금 좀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팩트 체크를 좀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 저 혼자 해도 뭐 상관은 없는데 혹시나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아서 혹시 생각이 있으시면, 예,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요. 예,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는, 예, 제 계좌 포트폴리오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면 조금 나으실 거예요. 예, 진짜 원하시는 분들은, 예, 화면에 010-2429-5330 전화번호 나오시죠? 예, 제 개인 번호고요. 거기다가 뭐 함께 가는 거니까 참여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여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지금 보시는 포트폴리오, 예, 전부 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돈 버는 그날까지 저와 함께 하실 분들 모집하고 있습니다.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